자, 그런 의미에서 패치를 좀 바뀐 걸 볼까요? 뭐 아까 미리 한번 봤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별거 없죠. 옛날에 퍼섭에서 있었던 카메라 연출이 있는 스킬 사용 중에 피격돼서 스킬이 캔슬나면은 이제 즉시 기본 카메라로 돌아오도록 변경되는, 예, 요거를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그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없더라고요. 옛날에는 퍼섭에 있었을 때는 그게 있었어요. 피격 중에도 이제 누워있는 중에도 일어날 때까지 계속해서 마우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카메라 위치를 내 멋대로 볼 수 있게끔 하는 그 기능이 있었는데 그렇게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뭐 갑자기 특수 스킬 쓰면은 이제 카메라가 확대된다거나 약간 그런 거 있을 텐데, 그런 도중에 맞으면은 그 확대된 채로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기존의 카메라로 즉시 돌아오는 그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피격 중에도 카메라 돌릴 수 있는 거는, 카메라를 돌린다는 건 다시 말해 플레이어가 바라보는 방향도 바뀐다는 소리거든요. 아마 그런 부분에서 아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워있을 때는 정방향 똑바로 보고 있다가 이제 일어날 때쯤에 이제 완전 반대 방향 보고 있는 거죠. 왜냐면은 누워있을 때까지는 이제 정방향으로 누워있었는데 내가 뒤쪽 시야 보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왼쪽으로 돌려가지고 반대편을 보고 있었다. 근데 일어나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카메라는 반대편에 있으니까 에임이 그쪽으로 간단 말이죠. 그러면 일어나려고 하면 이제 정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을 본단 말이에요. 아마 그런 식의 이제 위치 선정 관련해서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마 거기까지는 반영을 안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바에 의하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제 생각엔 그럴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좀 있을 거예요. 아마 개발진도 그거를 염두해가지고 그냥 확대되는 거나 이제 그런 거 유지되는 것만 삭제를 시키고 그냥 기본으로 돌아오게끔 바꾸자라는 식으로만 넘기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캐벨인데 캐벨이 심플합니다. 3명밖에 없어요. 2차 TN 아따따 공격 사정거리 100 올랐고요. 궁 쓸 때 이제 버프 저항까지 선delay 줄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전형적인 그거죠. 2차 TN이 지금 별로 그렇게 출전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 그냥 전형적인 픽이 잘 안 되고 있는 캐릭터니까 이제 픽 좀 많이 하라고 체급 좀 올려주는 심플한 패치입니다. 예, 좀 써보라고 그냥 살짝 좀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헬레나 1차 이것도 마찬가지죠. 솔직히 아무도 안 쓰잖아요. 누가 써요? 그냥 닥치고 오버더 쓰지. 이제 궁 썼을 때 이제 접근거리가 0에서 120으로 올랐습니다. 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한 무봐라 라는 식으로 넣기는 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래도 안 쓸 확률이 높아요. 케미컬 쇼크 자체가 막 엄청 딜적으로 좋은 거라 그런 것도 아니거니와, 또 그렇다고 케미컬 쇼크가 아군이 그거 밟았다고 해서 막 버프가 막 엄청 유의미한 게 있냐 하면 그런 것도 아니어가지고 좀 다른 식으로 접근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약간 상대방 입장에서 터트릴까 말까 하면서 막 그런 걸 볼 수 있는, 만약에 이제 굳이 접근거리를 조정하지 않고 그냥 무한대로 내가 터트릴 수 있을 때 터트릴 수 있다 하면은 굉장히 압박적인 궁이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그러면은 글쎄요, 그러면은 헬레나 자체 티어가 좀 많이 올라갈라나? 일단은 염두를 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뺐던 거 돌려준 거예요? 이거 원래 120이었어? 원래 120인데 0으로 하향 한번 했다가 다시 120으로 준 거야?
그러면 좀 더 지켜보겠죠. 아마 계속 패치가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은 저번에도 얘기했었지만은 이제부터는 개발진이 뇌절 패치는 웬만하면은 지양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좀 미미하긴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 군데로 좀 조금씩 조금씩 건드려 보면서 이제 패치를 진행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너무 과한 쪽으로는 절대 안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루카인데, 루카가 승천배기가 다시 돌아온 건 아니고요. 타격 판정 발생 높이가 이제 0에서 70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올려배기 공격이 다운된 데서 타격할 수 있도록 변경. 이게 뭔 소리냐? 그냥 롤백이 됐다 이런 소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누운 애한테는, 다운된 애한테는 여전히 타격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여전히 타격은 안 되는데 그 경사진 곳에서 누워있는 놈한테 당연하게 맞춰야 되는 건데 안 맞는다라는 게 에바죠. 애초에 이 지금 현 상황에서는 루카스페가 지금 이걸 평타처럼 그렇게 돼 있는 거라 높낮이 있는 적한테는 아예 안 맞거든요. 안 맞는 건데 그걸 이제 맞을 수 있게 바꿔준 거예요. 그냥 그게 끝이에요. 좀 직관성 개편인 거죠. 직관성 개편 플러스로 조금은 루카 티어를 조금은 올릴 수 있게 하려는 거긴 한데, 뭐 아마 장담하는데 이래도 별로 티어 안 올라갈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게 끝인데 2주 지났죠? 추석 연휴도 있고 이래가지고 2주 지났는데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캐벨이에게 이거밖에 없네? 얘네 일 좆도 안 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제 생각에 맞다면은 그냥 나름 잡혀있구나 전체적으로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이거는 제 뇌피셜입니다. 제 골피셜이긴 한데 제 골피셜로는 그냥 딱히 막 모난 애들 있어가지고 막 하향할 필요도 없고 잘 안 쓰는 애들 상향 조금씩 조금씩 하는 쪽으로 가보자 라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이러면 또 얘기하겠죠. 2차 타냐는요? 2차 타냐 왜 하향 안 함? 위에서 날뛰는데 왜 하향 안 함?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예전에도 2차 타냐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었는데 뭐냐면은 2차 타냐가 지금 윈랭 때가 경우에는 꽤 강캐죠? 강캐여가지고 밴도 굉장히 많이 당하고 그렇긴 한데 저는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그럼 2차 타냐를 하향한다. 그럼 뭘 하향할까요? 동무를 하향하겠죠? 동무 데미지가 너무 과해요. 동무 데미지를 당연히 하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동무 데미지 까면요? 애 박살날걸요? 저는 그래서 하향을 안 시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 맞다면. 또 한 가지, 지금 2차 타냐가 그러면은 모든 랭대에서 모든 캐릭터들 그냥 다 박살낼 정도로 슈퍼 OP캔가요? 라고 얘기하면 저는 절대로 아니라고 할 거거든요. 아니에요. 그 정도의 캐리는 아니에요. 강캐인 건 사실인데 OP캐냐 하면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하향을 안 하는 거예요. 보통 하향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그거를 봐야 되겠지만은 이때 예전에 그 대표적인 루샬클? 루샬클을 왜 하향을 했냐? 전 구간에서 다 날뛰니까. 윈랭대에서도 날뛰지, 민랭대에서도 날뛰지, 일반전에서도 날뛰지, 어느 구간이든 간에 빠짐없이 다 나오고 빠짐없이 밴 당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랭대에서 전부 다 모난 정도로 많이 보이고 그러면은 하향을 하는 게 맞지만 꼴랑 윈랭대에서만 픽률이나 이제 밴율이 좀 높다는 이유로 바로 그렇게 박살을 낼 것 같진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설령 하향을 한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동무 데미지는 조금 하향을 하고 아니면은 기본기 쪽에 조금을 더 상향을 시켜주는 게 그런 식으로 밸런스를 잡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2차 타냐 하향해야 된다 해가지고 동무 자체 딜을 확 까버리면은 아이덴티티가 박살납니다. 그럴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가지고 개발진도 뭐 이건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개발진 입장에서는 뭐 윈랭대에서 저러는 건 강캐인 건 알겠는데 뭐 다른 데서는 막 그렇게 뭐란 거 없는데요? 그냥 그러고 냅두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또 뭐 여기서 얘기 나올 수 있는 게 루카 상향 왜 했어요? 루카 개사기인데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는 지금 루카 개인적으로 좀 좋은 캐릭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무난무난한? 무난무난하다고 해야 되나? 막 옛날처럼 막 대놓고 아이고 뭐 할 거 없네 씨발 루카나 해야지 라고 할 수 있는 캐릭은 저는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체급을 진짜 하향을 많이 먹어가지고 딜도 딜이고 사거리도 하향 먹고 뭐 승천배기도 병신되고 하향을 많이 먹어서 뭔가 high risk high return인 거 치고는 이제는 하이 리스크인데 이제 하이 리턴이 좀 많이 날아간 느낌이라 좀 되게 애매해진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근데 상향을 하되 뭐 딜이나 이제 그런 데를 먼저 건드려 보면은 또 모아가지고 그렇게 될 확률이 높으니까 일단은 승천배기만 살짝 저렇게 깨작식으로 살짝 좀 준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은 제 생각이 맞다면 지금 전체적으로 캐밸 자체가 그냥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이거는 뭐 지표를 보고 있는 개발진이 훨씬 더 잘 알겠지만 그 2주 넘게 지났는데도 막 급하게 하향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특히나 지금 상향 먹은 애들도 거의 안 쓰고 있는 애들 이제 살 붙여주고 있는 패치가 전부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쪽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현상금 50% 감소시키고 나서 별 다른 수정이나 이런 게 없는 거 봐서는 일단 잘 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표 내에서도. 아니면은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하는 걸 수도 있겠고요. 저때 매거진을 통해 가지고 나왔던 얘기가 추가로 뒤에 이제 힐센티넬 등장하는 거를 좀 더 집중적으로 뭐 시간을 체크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나오는 거 뭐 누구 힐센티넬 등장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거를 예고한다거나 아니면은 trooper 이제 시야에 안 보였을 때 직관성 개선 그거를 다음 패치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던데 그거 이제 보고 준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제 생각이 맞다면 지금 되게 무난무난하게 잘 가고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저는 여기서 이제 추가로 빨리 저 그러면은 무난무난하게 되고 있으면은 보완할 거 좀 보완하고 빨리 튜토리얼 만들라고 하면서 막 지금 놓줘야 된다고 라고 할 수는 있기는 한데, 지금 개발진 내에서는 저번에도 얘기했었지만은 굳이 무리수를 내고 싶지는 않다. 확신이 들었을 때, 그러니까 자기들 개발 내에서 이제 완성이 확실하게 된 다음에 이제 내놓는 게 맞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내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많이 조심스러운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패치 내역도 그렇고. 더 할 얘기 없는데요? <laughs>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것 같아. 또 그리고 이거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게임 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게임 내에 돌아가고 있는 거 그냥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예를 말하는 뭐 아 여전히 탱커 힘들어요, 아 탱커 사람들 많이 안 해요 하는 거는 뭐 그거는 다른 문제라서, 또 말하는 막 아 탱커 힘들어요, 탱커 뒤져요 라고 하는데 또 지금 이제 애들 체급 다 내리고 그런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는 뭐 굳이 따지고 보면 그 정도까지는 진짜 아닌 것 같아서 그것도 맞긴 하죠. 탱커 버프 낸다고 탱커 안 할 사람들이기도 한데 지금 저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탱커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예전처럼 막 아 몇 대 견제기 맞으면 싹 녹아요, 그냥 답 없어요 하는데 그 정도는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애들 체급이 진짜 많이 떨어져서 그 정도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버틸만해.
생각보다 <laughs> 버틸 땐 진짜 버틸만해. 꽤 이런 거는 결국에는 기존에 대격변하고 와서 지금 바뀐 거는 목걸이 패치밖에 없거든요. 목걸이 패치 아니면 전체적인 애들 스탯 패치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두 개 잡았더니 좀 어느 정도 안정권이 된 것 같다. 뭐 물론 그렇다고 개선 아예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개선해야 될 건 여전히 많죠. 그거는 뭐 개발진 알아서 할 거고. 아무튼 이대로 계속 순항해가지고 노 저을 수 있을 때 또 노 좀 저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노 저을 때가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신캐 나올 때쯤인 것 같은데 신캐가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10월 말에 나오든 아니면은 뭐 11월 초에 나오든 아마 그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신캐 나온과 동시에 추가 패치로 뉴비들이나 복귀 유저들을 위한 뭐 튜토리얼이나 아니면 가이드 그런 것도 좀 같이 넣어가면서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거기까지 개발진이 준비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잘 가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끝! <laughs> 진짜 더 할 말이 없네 이거 말고는.